보통 이제 쿠팡을 얘기할 때는 뭐 로켓 배송, 와우 멤버십, 그리고 직매입 기반의 가격 경쟁력들을 보통 얘기를 하는데, 아, 물론 이 이제 세 가지가 쿠팡이 처음에 자리 잡은 이유이기도 하고 지금도 강력한 무기인 거는 맞습니다. 근데 그 이면에는 아직도 보이지 않는 하나의 무기가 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그랜드마스터북 이것이 리테일 미디어다 김준태 저자님 모셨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스에스지 닷컴에서 리테일 미디어 전략을 직접 기획하고 운영해온 김준태라고 합니다.
네.
어, 일단 뭐 국내 이커머스 현장에서 광고 비즈니스 성장을 리드해왔고 지금은 콘텐츠 전략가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리테일 미디어다는 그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유통이 광고 플랫폼으로 어떻게 진화했는지 체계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사실은 저도 지금 광고는 많이 집행해보고 하고 있거든요.
네네.
근데 리테일 미디어라는 이야기는 사실은 생소한 개념이긴 해요. 어, 리테일 미디어의 정의가 어떻게 될까요?
리테일 사이트에서 판매자에게 또는 셀러에게 공간을 할당해서 세일즈하고 그 공간을 판매자나 셀러들에게 어, 활용할 수 있도록 열어주는 그런 구조를 의미하는데, 제가 이 책을 쓰면서 가장 이제 먼저 하고 싶었던 질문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리테일 미디어가 대체 뭘 의미하느냐. 많은 분들이 또 생각하시기에는 쇼핑몰에 배너 하나 붙어 있네?
음.
요즘은 이제 그게 광고야? 뭐 리테일 미디어를 그렇게 얘기한다면 진짜 본질을 놓치는 것일 수 있고요. 유통이라는 공간 안에서 단순히 이제 상품뿐만 아니라 고객의 모든 행동이 담겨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검색이라든지 클릭, 뭐 스크롤, 찜하기, 결제, 뭐 리뷰, 이 모든 게 이제 커머스 유통 안에서 벌어지는 데이터 기반의 행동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금의 그 광고는 그 행동의 흐름 안에서 완전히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티비 광고가 따로 있었고, 뭐 디스플레이 광고, 검색 광고처럼 고객을 어디선가 데리고 온다는 그런 구조였는데, 지금은 그 반대의 의미인 것 같습니다. 어, 고객이 이미 있는 유통 안에서 그 안에 경험 자체가 광고가 되는 구조이고요. 예를 하나 들자면 네이버 쇼핑에서 뭐 선크림 이런 걸 검색했을 때, 어, 최상단에 뭐 신제품이라든지 이런 게 뜰 텐데 뭐 스폰서 광고 뭐 아이콘이 붙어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게 너무 억지스럽지가 않고 고객이 찾고 있는 거고 거-, 검색과 광고가 완전히 붙어 있기 때문에 어, 리테일 미디어는 광고가 따로 존재하지 않는 환경을 만들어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리테일 미디어는 이제 뭐 유통과 광고의 경계를 허무는 개념으로 뭐 반드시 이제, 어, 짚고 넘어가야 될 하나의 주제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어, 사실 리테일 미디어라고 하면 이제 그냥 그 사이트에 들어갔을 때 배너 정도로 봤었는데, 이제는 이제 배너는 당연히 뛰어넘고 검색했을 때 이제 광고가 좀 붙어 있는 그런 쿠팡에서 많이 보이더라고요.
네네. 네. 네.
근데 이제 또 이제 그 단계를 약간 넘어서는 느낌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요즘 사람들이 지금의 리테일 미디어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거 단순히 뭐 타이밍의 문제만 아닌 것 같고요. 기술의 발달이나 유-, 마케팅 유행이 아니라 사업 구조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 시그널을 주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플랫폼 기업이 수익을 내려면 두 가지를 해야 되거든요. 하나는 커머스 플랫폼에서 물건을 팔아야 되고, 그리고 다른 하나는 광고로 돈을 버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은 그 둘이 점점 하나로 합쳐지고 있는 그런 구조가 되고 있습니다. 광고가 매출을 만들어주고, 어, 매출이 다시 광고의 데이터를 강화하는 구조. 이게 이제 바로 리테일 미디어의 본질적인 메커니즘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예, 특히 이제 뭐 쿠팡이나 아마존 같은 이커머스 플랫폼 사이트를 보면 명확한데요. 상품 판매 수수료만으로는 수익성이 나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비즈니스 모델을 삼기 시작한 거고요. 이걸 단순히 이제 광고 상품 하나 출시했다는 차원이 아니고, 광고가 없으면, 어, 플랫폼 자체가 지속될 수 없는 구조로 진화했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테일 미디어는 더 이상 트렌드가 아니다. 플랫폼 생존을 위한 전략이다 라고 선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에 연간 한 오십조 원에 가까운 매출을 올렸는데, 아마존이 광고 회사도 아니고 소매 기업인데 그 정도 수치를 올렸다는 거는 유통과 광고의 결합이 대세가 아니라 커머스 플랫폼의 기반이 되었다는 뜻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네요.
네.
그런데 왜 지금 약간 이게 좀 화두가 되는 것 같으세요? 리테일 미디어라는 게.
최근에 이제 서드 파티 쿠키라는 게 사라진 추세이거든요.
어,
그래서 브랜드 입장에서는 더 이상 외부 데이터를 믿고 광고하기 어렵습니다. 이럴 때, 어, 퍼스트 파티 데이터를 갖고 있는 몇 안 되는 곳이 뭐 커머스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렇죠.
고객이 뭘 사고 언제 뭐, 뭐, 무엇을 보고 무엇을 클릭했는지 그 데이터가 다 쌓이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브랜드도 광고주도 셀러도 이 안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구조로 변화하고 있는 것이고요.
진짜 사실 옛날에는 뭐만 클릭하면은 어딜 가든 막 따라다녔었는데 이제 그게 점점 불가한 시대가 되고 있는 거긴 하네요.
네네.
좋습니다. 어, 그런데도 저는 약간 그런 의구심은 좀 있긴 있었거든요. 왜냐면은 이 사이트에 방문한 목적 자체가 이 물건을 사러 온 거기 때문에 다른 물건을 본다고 해서 약간 그게 소비로 이어질까?
네. 음,
리테일 미디어가 조금 실제의 구매에 영향을 줄까? 효과가 있을까? 좀 의구심이 좀 들는데 어떠세요?
어, 굉장히 현실적인 질문인 것 같습니다.
음.
뭐 리테일 미디어가 정말로 구매를 만들어내는가에 대한 question은 누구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사실 이제 대부분의 광고가, 어, 광고를 보고 뭔가를 사려다기보다는 그냥 스쳐 지나가는 구조입니다.
근데 여기서 근본적으로 조금 차이가 있는 게 광고가 구매에 영향을 미치려면 맥락이 가장 중요한데 광고를 언제, 어디서, 어떤 상태의 고객에게 보여주느냐가 가장 결정적인 맥락인 것 같습니다. 리테일 미디어는 그 맥락 안으로 완전히 들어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고객이 실제로 상품을 찾는 순간 그 순간에 광고가 등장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일반 디스플레이 광고나 배너 광고와는 완전히 다른 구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에스에스지 닷컴에서 이제 처음에 예를 들어서 가습기를 검색했을 때 계속 보다가 또 이제 공기청정기가 눈에 들어와요. 그러면 이제 제품의 추천 리스트라든지 리뷰, 할인 문구, 그리고 뭐 함께 구매한 상품 영역 이런 것들을 거치면서 처음에는 공기청정기를 생각도 안 했던 건데 결국 이제 결제하는 경험 누구나 다 한 번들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그게 바로 리테일 미디어가 고객을 전환시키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보다 보니까 어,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건 필요했었어. 약간 이런 느낌이 연관 상품이어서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긴 하네요.
네네.
실제로 수치상으로도 효과가 좀 많은 편인가요?
광고의 성패는 구매 전환율 아니라 맥락에서 갈린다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아, 맞아, 맞아. 네.
이게 이제 성과를 측정하는 기준 없이 광고를 논하는 건 사실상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이 지점에서 리테일 미디어는 기존의 광고와 완전 다른 관점을 요구합니다. 뭐 전통적인 디지털 광고 세계에서는 클릭률이라든지 전환율 이런 이제 숫자가 절대적인 지표였는데 지금도 전환율은 여전히 중요합니다만 리테일 미디어는 광고가 외부 유입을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이미 쇼핑하러 들어온 고객에게 노출되는 광고이기 때문에 그 의사결정 흐름 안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봐야 됩니다. 같은 전환율이라도 어떤 키워드에서 들어왔는지, 어떤 카테고리를 거쳤는지, 광고가 이제 탐색 초반에 노출됐는지, 상품을 비교하면서 등장했는지 이런 맥락적 정보 없이는 전환율만으로는 광고 효과를 판단할 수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같은 이제 뭐 오 퍼센트의 뭐 전환율을 가졌더라도 첫 번째 검색 결과의 첫 번째 줄에서 바로 사게 했던지 아니면 십 분이 지나도 뭐 비교를 하면서 사게 했던지 이런 부분에서 가장 이제 크게 맥락이 갈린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전체 어느 여정에서 구매를 하고 효과가 있는지를 보는 게 너무 중요하군요.
맞습니다. 네네.
근데 이것도 약간 반론을 위한 반론인데 사실은 모든 광고가 다 그렇잖아요. 에스엔에스 광고도 그랬고 다 돈을 쓰기 시작하니까 광고 효율이 막 떨어지기 시작해요.
음.
그래서 이제 리테일 미디어도 사실은 초반에는 광고 효과가 당연히 모든 미디어가 그렇듯이 있는데 시간이 지나고 경쟁이 치열해지면 효과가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의구심이 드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실제로 제가 이제 에스에스지 닷컴에서 추천 광고 이런 거를 설계했을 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우려는 조금 있었습니다만 실제로 이제 고객의 여정은 똑같을 수가 없습니다. 모두 고객의 여정이 다르기 때문에 실제로 그 영향도는 미미했고요. 그 고객이 각 각기 다른 여정에서 각기 다른 상품을 추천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 로아스라는 부분은 더 상향 조정되는 그런 효과를 봤었고요.
음.
그게 뭐 우하향한다든지 급하강한다든지 그런 수치는 전혀 본 적은 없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런 리테일 미디어의 발전들이 셀러들 입장에서는 아, 오히려 이제 자기 자사몰 하다가 이 플랫폼으로 다시 들어가는 생각도 들 것 같고, 고객들은 편하게도 할 것 같고, 반대로는 또 아, 광고 아니야 생각도 들 것 같기도 하고, 이 셀러들과 고객들은 좀 어떻게 이거를 받아들여야 될까요?
음, 네. 음. 뭐 사실 리테일 미디어라는 게 최근에 등장한 뭐 신기술까지는 아니거든요.
음,
이게 이미 플랫폼 안에서 당연하게 쓰여 있던 기본 구조고, 그 안에서 셀러와 고객은 완전 이제 다른 환경에 놓이게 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셀러 입장에서 보면 상품 경쟁력이 전부가 아닌 시대에 접어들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좋은 상품을 만들어서 가격을 잘 맞추고 리뷰 관리를 잘하면 잘 팔린다 라는 이런 공식이 있었는데, 지금은 어, 보여지는 방식과 보여지는 순간이 훨씬 더 중요한 시대입니다. 그래서 어떤 고객에게 어떤 맥락에서 노출되느냐가 매출을 가장 좌우하는 큰 변수가 되었기 때문이고요. 리테일 미디어 안에서 이제 고객이 어떤 검색어를 썼는지, 어떤 키워드에 민감하게 반응하는지, 어떤 시간대에 더 잘 반응하는지, 이 모든 걸 이제 기반으로 광고 노출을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셀러는 더 이상 이제 물건을 잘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광고의 알고리즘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기획자가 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쿠팡이나 네이버, 뭐 에스에스지닷컴 플랫폼에서 실제로 셀러들이 광고 최적화에 얼마나 집중하느냐에 따라 성과가 극명하게 차이가 나타납니다. 이거는 단순히 예산을 투입하는 문제가 아니라 타겟 고객을 예측하고 데이터 기반으로 실험하고 전환을 설계하는 그 과정 전체를 뜻하는 것일 것 같고요. 고객의 입장에서도 사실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고객들은 예전보다 훨씬 맞춤화된 쇼핑 환경을 당연하게 여기고 있는 그런 시대거든요. 내가 이 상품을 찾고 있는데 이렇게 딱딱 맞춰서 보여주지. 이게 바로 이제 리테일 미디어가 작동하고 있다는 신호일 것 같고요. 고객은 의식하진 않겠지만 이미 광고와 추천의 세계 안에서 선택의 흐름 속에 들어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고객이 어떤 판단을 하는지, 얼마나 편하게 쇼핑이 완결되는지가 점점 더 중요하게 생각되는 부분이고요. 고객이 광고를, 광고를 인식하지 않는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광고를 보는 게 아니라 경험 속에서 광고를 느끼는 구조로 바뀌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셀러는 이제, 이제 광고를 기획해야 하고, 고객은 광고를 고르는 게 아니라 광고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선택을 돕는 구조 안에 있다는 걸 인식해야 한다. 이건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다. 활용하지 못하면 밀려난다. 제대로 이해하면 기회가 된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쿠팡 얘기를 안 해볼 수 없잖아요.
네.
그렇죠. 쿠팡이 다른 쪽으로 확장하기도 하고 수수료 수익으로는 또 한계가 있다 하는데 이 정도까지 광고 플랫폼에서 하고 있는지 몰랐거든요.
네.
일조 원의 매출이라고 들었어요. 이런 광고 플랫폼으로서의 이런 약간 비즈니스 위치나 영향력은 좀 어떻게 되나요?
보통 이제 쿠팡을 얘기할 때는 뭐 로켓 배송, 와우 멤버십, 그리고 직매입 기반의 가격 경쟁력들을 보통 얘기를 하는데, 아, 물론 이 이제 세 가지가 쿠팡이 처음에 자리 잡은 이유이기도 하고 지금도 강력한 무기인 거는 맞습니다.
음.
근데 그 이면에는 아직도 보이지 않는 하나의 무기가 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광고 비즈니스 리테일 미디어인데요. 사실 이제 쿠팡은 소비자만을 위한 쇼핑 플랫폼은 아닙니다. 쿠팡 안에는 수십만 명의 셀러, 판매자들이 입점해 있고, 이 셀러들은 자신의 상품이 고객에게 어떻게 해야 더 잘 보일 것인가를 매일 고민하고 있거든요. 그 해답을 줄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쿠팡의 광고 플랫폼, 쿠팡 애즈라고 할 수 있는데요. 쿠팡은 이제 뭐 단순 상품 판매 공간이 아니다, 아니, 광고 상품을 제공하는 미디어 플랫폼이다라고 정의를 했을 때, 이, 이 말은 단순히 이제 쿠팡도 광고를 한다라는 수준이 아니고, 쿠팡은 상품 노출 순서라든지 추천 알고리즘, 구매 전환 지점까지 모두 광고 상품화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뭐 어떤 카테고리에서는 상위 노출된 상품의 대부분이 이제 광고로 구성되는 경우도 있기도 하고요. 광고 시스템도 이제 굉장히 이제 정교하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뭐 키워드 입찰을 하고, 뭐 실시간으로 광고 성과를 확인하고, 그리고 이제 뭐 광고 예산이라든지 노출 시간대, 타겟 키워드, 클릭당 비용, 뭐 전환율까지 정밀하게 조절할 수 있는 시스템이 쿠팡에는 마련되어 있고요. 이건 마치 뭐 예전에 구글이나 뭐 네이버 같은 이제 검색 광고 플랫폼 수준으로 완성도가 높은 백오피스를 구현하고 있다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쿠팡이 다른 플랫폼과 큰 차별은 상품과 광고를 내재하고 있다는 데 있고요. 다시 말해서 이제 고객들이, 고객 입장에서는 이게 광고 상품인지 아닌지조차 잘 모르게 설계되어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검색 결과라든지 추천 리스트, 오늘 쇼핑 제한, 함께 본 상품 등 이 모두 이제 자연스럽게 광고가 녹아 들어가 있습니다. 고객들한테 부담도 없고 셀러들에게는 효율적인 전환을 유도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뭐 광고주 셀러 입장에서는 쿠팡이 이제 매출 채널뿐만 아니라 전환을 만들어내는 퍼포먼스 광고 플랫폼이다라고 인식이 되는 그런 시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이버보다 쿠팡이 이제 알오아이가 잘 나온다라는 걸 데이터로 확인을 하고 광고 예산을 쿠팡으로 조금 이동시키는 그런 흐름도 지금 나타나고 있고요. 특히 이제 뭐 소비재 상품, 가전, 리빙에서 이렇게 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쿠팡은 이제 뭐 단순히 물건을 파는 쇼핑몰이 아니라 노출을 시키고 전환을 시키는 구조 자체를 판매한다는 미디어 플랫폼이 된 거고요. 광고 산업 측면에서도 이제 뭐 유통산업 측면에서도 굉장히 이제 중요한 시그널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지금 이 순간에도 쿠팡의 셀러들은 뭐 키워드를 조정한다든지 뭐 단가를 조정한다든지 그래서 뭐 쿠팡 광고 매출 비즈니스를 확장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런 식의 리테일 미디어는 유통을 하는 사람들은 꼭 공부하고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네.
어, 그렇지만 올리브영은 올리브영이 리테일 미디어라고 할 수 있을까? 이런 의구심이 좀 들긴 했었거든요. 아, 물론 온라인도 있지만 오프라인이 되게 많이 보이기 때문에 어, 그 올리브영도 그런 리테일 미디어로 해석이 될 수가 있나요?
네. 올리브영 같은 경우에는 뭐 온라인도 가지고 있고 오프라인 플랫폼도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뭐 커머스, 네, 뭐 사이트인데, 이게 뭐 리테일 미디어라는 게 온라인에 한정한다, 오프라인으로 한정한다 이렇게 딱 구분지어서 하는 부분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온오프 통합으로 가지고 있는 플랫폼들이 상당히 이제 파워풀하게 보여지고요. 실제로 이제 뭐 올리브영 같은 경우에는 매장을 가보시면 이게 뭐 단순히 화장품을 파는 그런, 음, 매장이 아니라 오프라인 광고 미디어 그 자체라는 것을 조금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단순히 상품을 진열하고 세일을 알리는 데 그치지 않고요. 공간 전체를 이제 행동 기반의 광고 시스템처럼 설계하고 있다는 그런 기분이 듭니다. 이제 매장에 들어가자마자 뭐 가장 눈에 먼저 띄는 것은 어, 피비 브랜드 상품들 상당히 전시를 많이 해놨고요. 여기에 이제 뭐 짧고 간결한 이제 뭐 화장품들의 기능, 효능 메시지들을 전달하고 직접 써볼 수 있는 테스트 존, 그리고 뭐 한정 세일, 그리고 첫 입점 같은 카피들을 사용하면서 고객이 테스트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열어준다는 데에서는 어, 행동 기반 설계를 하고 있다는 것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뭐 제가 책에서도 표현을 했습니다만은 이제 올리브영의 전략은 광고를 보여주는 것을 넘어서 체험이라는 행동 안에서 광고를 경험하게 하는 방식이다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이제 뭐 광고가 눈앞에 뜨는 게 아니라 몸으로, 손으로, 후각으로 직접 이제 접촉되는 방식으로 다가온다는 뜻인데, 이게 뭐 디지털 배너, 고객 동선 안에 자연스럽게 포함된 메시지 등을 볼 때는 어, 하나의 광고판처럼 작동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장 안에서의 판매 추이, 뭐 카테고리별 매, 어, 반응 속도 등은 실시간으로 올리브영의 전체 백오피스에 집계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올리브영은 단순히 광고를 판매하는 곳이 아니라 광고와 소비 경험을 하나의 사이클로 통합하는 그런 실험실 역할을 한다고 보고 있고요. 어, 이거는 이제 브랜드에게도 상당히 좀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뭐 온라인 배너 한 칸보다 훨씬 더 이제 고객의 오감을 자극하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니까 화장품, 뭐 뷰티, 헬스케어 기반의 카테고리에서는 공간형 리테일 미디어가 광고 형, 효과 측면에서는 상당히 좀 비교 우위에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럴 수는 있겠네요. 체험형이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는 어, 이런 오프라인 그러면 이런 리테일 미디어도 전환 효과가 있다는 거죠.
오프라인이나 온라인도 이제 통합, 뭐 포인트, 회원 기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프라인에서 구매한 데이터도 온라인에서 활용할 수 있고 온라인에서 구매한 데이터도 오프라인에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어, 활용 범위는 상당히 좀 넓을 것 같습니다.
네, 리테일 미디어 입장에서는 이런 데이터가 가장 큰 자산이고 <laughs> 모으는 게 가장 큰 원가이긴 하겠네요. 좋습니다. 어, 요즘 또 에이아이 핫하잖아요.
아, 에이아이가 리테일 미디어 광고를 또 어떻게 할지 가장 잘 활용될 것 같거든요.
네.
어떻게까지 발전할까요?
제가 책에도 뭐 에이아이 추천 광고는 고객의 맥락을 읽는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만, 이게 에이아이라는 것은 리테일 미디어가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 것인가를 생각할 때 꼭 필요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어, 리테일 미디어가 왜 중요한가, 어떻게 구성되는가, 이 시스템을 더 똑똑하게 만드는 핵심 엔진은 바로 이제 에이아이, 인공지능이거든요. 과거에는 이제 광고 타겟팅을 사람이 직접 했습니다. 뭐 광고주가 연령대, 성별, 지역, 관심사 여러 변수들을 설정을 해서 뭐 직접 입력을 하고 이게 또 실시간으로 반영이 안 됐었는데 에이아이가 도입되면서 이러한 설정들은 이제 기존 기본값이 되어버렸고요. 에이아이가 고객의 맥락을 실시간으로 판단해서 알아서 결정하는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말하는 맥락이란 단순한 관심사 이상의 개념인데, 고객이 어떤 시간대에 어떤 디바이스에서 어떤 검색 기록을 가지고 어떤 상품을 장바구니에 담았으며 어떤 리뷰를 오래 읽었는지를 종합해서 지금 이 순간 이 상품을 뭐 보여주는 게 맞다라고 에이아이가 직접 판단을 해서 광고를 실현한 구조거든요. 뭐 예를 하나 들어보면 고객 A씨는 뭐 이제 평소에 이제 저녁 아홉 시쯤 쇼핑을 자주 하는데 최근에 뭐 다이어트 도시락 이런 것들을 여러 번 검색했습니다. 그 상품들을 뭐 집이 아닌 회사로 지정한 적도 있고, 이제 이런 고객에게 에이아이는 뭐 런치 세트 도시락, 빠른 배송, 뭐 이런 광고들을 노출시킬 수 있거든요. 사람은 이거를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지 못합니다. 에이아이는 이제 이런 패턴을 뭐 수십만 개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어서 즉시 연산하면서 광고를 노출시킬 수 있고요. 이제 고객이 무엇을 보고 무엇을 클릭하는가를 아주 세밀하게 관찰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에이아이는 그 흐름 안에서 다음 행동을 예측하고 광고를 최적화하는 거기 때문에 뭐 이건 단순히 이제 클릭률을 높이는 문제가 아니고 고객에게는 더 편리한 경험, 광고주에게는 더 효율적인 전환, 그리고 뭐 커머스 플랫폼에게는 더 이제 정, 더 정교한 수익화 전략을 동시에 제공하는 것이라 볼 수 있고요. 이게 바로 이제 에이아이가 리테일 미디어에서 뭐 단순 보조 기술이 아니라 핵심 전략의 일부가 되는 그런 이유일 것 같습니다.
사실 리테일 미디어의 가장 큰 특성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맥락이라고 정의한 거?
네네.
근데 이 맥락이라고 정의를 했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반드시 필요한 것 같아요. 그 앞으로 이런 리테일 미디어가 좀 어디까지 어떻게 좀 발전할 것 같으세요?
제가 볼 때는 뭐 에이아이 기반 추천이 더 정교해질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문맥 기반으로 추천을 한다거나 대화형 뭐 에이아이에서 추천을 한다거나 심지어 이제 감정인식 기반까지 광고로 움직인다는 그런 것들을 기대하고요. 광고가 사람을 이해한다라는 말이 현실이 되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에이아이는 단순히 리테일, 리테일 미디어를 자동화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을 가장 적절한 순간에 가장 설득력 있게 움직이게 만드는 맥락 기술 설득 시스템을 만들어주고 있다. 그 구조 안에서 고객도 광고주도 플랫폼도 함께 진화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전망 엄청 좋게 보시겠어요.
어, 리테일 미디어는 이제 뭐, 뭐 많은 기업들이 실행한 지는 그래 오랜 시간이 지나지는 않은 것 같고요. 이게 점점 발전하면서 국내 모든 기업들이 리테일 미디어를 도입하는 그런 것을 전망을 하고요. 사실 뭐 지금 아니면 도태되는 것 같습니다.
음.
무조건 지금 실행을 하셔야 됩니다.
네. 아, 오늘 진짜 약간 경영하는 사람들 또는 물건을 파는 사업자들은 반드시 알아야 될 신개념을 알려주신 것 같아서 크게 도움 많이 받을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정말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